솔직히 이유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습관?
처음에 배울 때는 멋있어 보이려고 배웠는데 근데 피다 보니까 이제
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습관인 것 같습니다. 머릿속에서 담배를 펴야지 얘기해서 피는 게 아니라
담배를 피는 이유는 그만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.
저는 이제 군대에서 배웠는데 지금 끊었지만 그때부터 심심해서 심심해서 피다 보니까 중독이 된 거죠. 그거 외엔 별로 없어요.
쉬고 싶을 때, 휴식하고 싶을 때 담배 피러 간다는 명목으로 내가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쉴 수 있으니까. 또 하나는 좀 마음이 불안할 때, 출근 직전에 그때 진짜 무조건 피고 들어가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가기 싫으니까 심할 때 두 개 필 때도 있어요. 가기 싫은 마음에.
일하는 중간.
회의 끝나고 회의 끝나고 무조건 한번 펴야 되고.
난 필 때는 거의 맨날 땡겼는데 그래서 잘 모르겠네. 그냥 거의 시도 때도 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피고 밥 먹고 피고, 그나마 땡길 때라는 것은 이제 스트레스 받을 때죠. 스트레스 받을 때.
스트레스 받을 때.
스트레스 받고 이후에 그때 좀 땡기죠.
일어나자마자겠죠. 지인분들이랑 이제 술 한잔 할 때.
너무 늦었겠지만 암진단 오면 끊을 거고.
저는 이제 끄는 계기가 이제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저는 의사가 그랬거든요. 뒤지고 싶으면 피라고.
<laughs>
제가 나중에 결혼을 해서 아기가 생긴다면 금연을 하지 않을까.
아기가 태어났으면은
눈앞에 일단 편의점이 안 보이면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은 편의점이 이제 멀면 내가 안 필 것 같은데 제일 끊기 힘든 요인 중 하나는 편의점이 너무 많다.
특별하게 아주 드라마틱한 계기가 없으면 끊을 게 아닌 것 같아요. 술이나 이런 걸 다 끊었는데 어, 담배는 하등 끊을 이유를 못 찾겠습니다.
아니, 저도 건강상의 문제 아니어서 저도 안 끊었을 것 같아요.
아, 일단 비용 문제.
친구들이 비흡연자일 경우 좀 미안할 수 있다는 거? 공부하고 들어가는데 막 옆에 사는 비흡연자면 피해 주니까.
저는 뭐 그런 건 신경 안 쓰는데 <laughs> 돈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.
담배 냄새가 옷에 배기고
항상 이제 손에서 담배 냄새가 배어 있습니다. 옷에서도 마찬가지고요.
사람들은 막 담배 피니까 아침에 피곤하다, 정신이 맑지 않다 막 그런 얘기 하는데 우리 생각해보면은 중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정신이 맑지 않았거든요. 담배 때문은 아닌 것 같고 필 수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비행기를 오래 탄다거나 담배를 싫어하는 연인이 있다거나 가족들끼리 여행을 간다든가 뭐 이럴 때 그 상황이 괴로운 내가 너무 싫어. 내가 안 폈으면은 진짜 괴로울 일이 없는데.
후회 안 합니다.
딱히 아직까지는 뭐 몸에 이상이 없어서 그런지 후회는 안 하고 있습니다.
끄덕?
저도 뭐 물론 건강이 안 좋았지만 그렇게 후회하진 않습니다.
언젠가는 배웠을 것 같은.
저도 만약에 건강해져서 팔십삼 먹고 살아있다 그러면 무조건 필 거거든요.
이런 영상을 만들어야 되나요? <laughs> 그러면 지금?
나 엄청 후회하죠. 사실 피는 이유도 딱히 내 스스로 못 찾겠는데 모든 흡연자가 마찬가지일 거고
팔십삼 먹고 살아있다 그러면 무조건 필 거거든요.
흡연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흡연을 시작하는 사람들이요?
백해무익이고 몸에도 안 좋고 그렇다고 하지만 자기가 피고 싶으면.
무조건 안 펴야 돼요. 정말 정말 절대로 애초에 시작을 안 하는 게.
시작을 안 하셨다 그러면은 시작하지 마세요.
그거 너무 멋없는 말인 것 같아요. 막 야, 너네 이런 거 피지 마라. 이건 너무 멋없고 잘 피세요. 피...
저도 오히려 권했어요, 권했어요.
<laughs>
이 제가 대학교 다닐 적에 후배가 이제 군대를 간다 해가지고 형 담배 펴야 돼서 내가 아 무조건 피라고.
예. 예. 역시
앞으로 무조건 피라 했어요, 진짜로.
의대생.
담배 피는 거는 피든 말든 상관없는데 펴야 되는 곳에서 피고 불 잘 끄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뭐 그러면 되죠.
음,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그리고 전자담배 이런 거 피는데 그게 더 비싸다.
주위에서 전자담배 다 돌아왔어요, 연초로.
<laughs> 아, 맞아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나 이제 끊겠다.
그러니까 맞아. 네.
전담 피겠다.
그치.
무조건 다 돌아와, 무조건 연초로. 진짜 다 돌아.
고전 명작으로 돌아오는 거야.
예, 진짜.
그런 거지.